안녕하세요. 산남초 5학년 여러분. 오늘은 태양계와별 세 번째 시간입니다. 과학책과 실험관찰 준비되었겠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한번 복습해 볼게요. 태양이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식물은 태양빛이 있어야 양분을 만든다. 일부 동물은 식물이 만든 양분을 먹는다. 태양빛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든다. 또 물이 순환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한다. 배웠어요. 그죠? 이렇기 때문에 태양이 우리에게는 매우 소중하다. 까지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태양계 선생님이 저번에 천체 카드 가지고 있으라고 했었는데 잘 가지고 있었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첫 시간에 사용했던 태양계 카드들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태양에게는 가족이 있어요. 태양계 구성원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태양계 구성원이 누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먼저 영상 먼저 보고 시작해 볼게요.
태양계 구성원 찾아보기.
여러분, 태양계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해요.
한번 볼까요?
8개의 행성들이 있네요.
오, 활활 타오르는 태양도 있고요.
이처럼 태양계는 태양과 행성, 위성, 소행성, 혜성 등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그럼 태양계 구성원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목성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나요?
특이하게도 여러 개의 가로줄 무늬가 있어요.
그럼 토성의 특징은요?
와, 고리를 갖고 있네요.
목성과 토성의 특징, 아주 재미있네요. 또 다른 특징도 있나요?
네, 해왕성은 파란색이라는 특징과 태양이 빛을 스스로 낸다는 특징도 있죠.
자, 구성원들이 아주 많네요. 대가족이에요. 자, 오늘은 그래서 태양계와 관련된 용어들을 먼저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태양계 구성원들의 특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계와 관련된 용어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천체. 선생님이 앞에 2시간 동안 천체라는 말을 몇 번 사용했었어요. 천체는 하늘천 몸체의 한자어인데요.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들을 천체라고 해요. 항성, 행성, 위성, 소행성 등이 있어요. 그리고 태양계는 태양의 영향을 받고 있는 모든 공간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천체들을 태양계라고 해요. 그 위에 있었던 천체들 중에서 행성, 위성, 소행성, 그리고 태양이 들어가는데요. 태양을 항성이라고 하거든요. 그건 조금 뒤에 배워보도록 해요. 자, 선생님 행성, 항성 비슷한 말인데 뭐가 다른가요? 네, 항성은 항상 항자와 별성자를 쓰는데요. 위치가 바뀌지 않아요. 그리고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천체를 항성이라고 해요. 태양계 안에서는 태양밖에 없어요. 그래서 항상 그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예요. 선생님, 근데 행성도 스스로 빛을 내는 거 아니에요? 반짝이던데? 행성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없어요. 행성은 항성 주위를 돌면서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해요. 그럼 왜 빛이 나냐? 그 빛은 우리 태양에서 온 빛이라고 볼 수 있겠죠. 태양에서 온 빛이 비춰질 때 빛이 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예를 들어 지구, 수성, 목성, 토성, 기타 등등 있겠죠. 우리 행성과 항성의 차이 한번 영상으로도 다시 한번 볼게요.
해가 지고 밤이 찾아오면 어두운 하늘에는 어김없이 별빛이 반짝입니다. 별은 어제도 오늘도 한결같이 제자리에서 같은 모양으로 떠올랐다가 저물죠.
제자리에 붙박혀 스스로 빛을 내는 별. 이것을 천문학 용어로 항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리가 고정되어 있는 항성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떠돌이 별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행성이라고 하죠. 행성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없으며 항성 주위를 공전하며 항성의 빛을 반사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자, 항성과 행성에 대해 감이 오시나요? 그렇습니다. 늘 제자리에서 스스로 빛을 내는 항성, 우리가 잘 아는 태양이고요. 그 태양의 빛을 반사하며 자리를 옮겨다니는 행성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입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항성계는 켄타우루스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 신화의 반인 반마로 친숙한 그 별자리죠. 이 항성계는 태양처럼 나홀로 항성이 아닌 세 개의 별이 모여있는 삼중성인데요. 이 중 알파 A와 알파 B는 태양과 흡사하고 이 쌍성과 떨어진 곳에 작고 희미한 적색 왜성 프록시마가 위치해 있습니다. 태양 다음으로 지구에서 가까운 별이며 거리는 지구로부터 약 4.24광년, 가장 빠른 우주선으로 달려도 약 8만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광년은 빛이 1년 동안 나아가는 거리의 단위입니다. 1광년을 계산하려면 60초와 60분, 24시간, 여기에 365일을 곱해야 합니다. 따라서 1광년은 대략 9조 5천억 킬로미터. 천문학적인 숫자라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거겠죠.
잘 보았나요? 자, 그리고 우리가 행성, 항성 이제 알았고요. 그 밖에 태양계 가족들이 위성, 소행성이 있어요. 자, 위성은 행성 주변을 돌고 있는 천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지구의 위성은 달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인공위성이라는 말 들어봤죠? 인공은 사람이 만든 거라는 뜻이죠. 그래서 사람이 만들어낸 위성을 인공위성이라고도 하는데 달은 자연적으로 생겨난 지구의 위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소행성은 화성과 목성 사이에서 태양을 공전하고 있는 행성보다는 작은 천체를 말해요. 그래서 소행성이 되는 거죠. 얘는 모양이 일정하지 않아요. 행성들은 주로 둥근 모양이라면 소행성은 둥근 모양도 있긴 하겠지만 모양이 일정하지 않아요. 자, 그럼 이런 태양계 구성원들의 특징을 한번 알아볼게요. 다음 영상을 보고 실험 관찰 1번 행성의 종류의 답을 생각해 볼게요.
저기 가운데 밝은 게 바로 태양이야. 태양을 중심으로 지구랑 여러 개의 행성이 돌고 있지. 우와, 신기하다. 저 행성들은 이름이 뭐야? 응, 태양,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야. 자세히 보여줄게. 이건 수성, 금성, 우리가 사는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야. 여긴 태양이랑 제일 가까운 수성이야. 그래서 태양이 뜨는 낮에는 아주 아주 덥지만 태양이 지면 아주 춥지. 그리고 여긴 금성. 여긴 화성인데 마리나 협곡이라고 태양계에서 제일 큰 골짜기가 있어. 오, 진짜 크다. 근데 여긴 산도 없고 물도 없네? 아주 아주 옛날엔 물이 흘렀었어. 그러다가 비가 안 오면서 이렇게 물이 다 말라버린 거야. 그리고 여긴 목성이야. 태양계에서 제일 크지? 우와, 이건 예쁜 고리가 있어. <laughs> 바로 토성이야. 예쁜 고리를 가지고 있는데 잘 보면 이 고리는 얼음 덩어리가 돌고 있는 거야. 오, 신기하다. 어? 이것도 토성인가? 아니, 이건 천왕성. 토성이랑 다르게 고리가 옆으로 누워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해왕성이야. 우와, 예쁘다. 이렇게 우주엔 태양을 중심으로 많은 행성들이 돌면서 태양계를 이루고 있어. 우와, 우주엔 지구 말고도 정말 많은 행성들이 있어. 신기해. 깨미 깨미.
자, 실험 관찰 27쪽 1번 종류 이제 다 적었나요? 자, 정답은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 답입니다. 얘네들이 태양계를 구성하는 행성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또 다음 영상을 보여줄 텐데요. 영상을 보고 실험 관찰 3번 각각 행성들의 특징의 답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laughs>
태양계 행성의 특징 조사하기.
얘들아, 뭐 하고 있어?
게임하고 있을까봐? 숙제하고 있거든.
안녕, 레오. 태양계 행성의 특징을 조사하여 발표 자료를 만들고 있었어.
어디 한번 봐봐.
원한다면 보여주지. 화성과 천왕성의 특징. 색깔, 화성은 붉은색이고 천왕성은 청록색이야. 표면의 상태. 화성은 지구의 사막처럼 암석과 흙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천왕성은 목성이나 토성처럼 가스로 이루어져 있어.
고리의 유무. 화성은 고리가 없고 천왕성은 세로 방향으로 희미한 고리가 있지만 눈에 잘 보이지 않아.
그 밖의 특징. 화성은 지구보다 작고 대기가 있으나 지구보다 훨씬 적어. 천왕성은 태양계의 7번째 행성이야.
나 없이도 잘하는군. 그럼 이번엔 내가 과제를 하나 내볼까?
자신 있어. 뭔데?
태양계 행성 카드야. 이 카드에 있는 행성을 분류 기준을 정해 분류해봐.
오케이. 난 표면의 상태에 따라 분류해볼래. 표면에 땅이 있는 행성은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땅이 없으며 표면이 기체로 되어 있는 행성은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그렇다면 난 고리의 유무에 따라 분류해볼게. 고리가 있는 행성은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고리가 없는 행성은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이런 행성 분류하기 활동까지 완벽하게 해내다니 더 알려줄 게 없네.
설마 이 정도도 못할 줄 안 거야?
아, 아니야.
진이야, 발표 자료도 다 만들었으니 이제 놀러 나가자.
그래, 좋아.
나도 같이 가.
배운 내용 정리하기.
태양계 행성의 표면의 상태를 비교하고 어떤 점이 서로 다른지 써봅시다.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은 표면에 땅이 있고요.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은 표면이 기체로 되어 있다고 했어요. 그럼 태양계 행성을 분류할 수 있는 기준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렇죠. 금방 나왔던 표면의 종류, 그리고 고리의 유무. 만약에 표면의 종류로 나눈다면 암석인 것과 암석이 아닌 것. 암석으로 이루어진 거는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이 있었고요. 암석이 아닌 것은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 있었어요. 그리고 고리의 유무로 나눈다면 고리가 있고 그리고 고리가 없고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고리가 있는 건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고요. 고리가 없는 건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이렇게 나눌 수 있겠죠. 그리고 태양계 구성원 중에서 혜성이 있는데요. 혜성은 소행성과 크기가 비슷한데 핵을 감싸는 먼지와 가스로 된 대기가 있어서 태양과 가까워지면 꼬리가 이렇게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별똥별이라고도 하죠. 그러면 오늘 배운 태양계 구성원을 배움 공책에 정리해 볼게요. 태양계에는 태양을 포함하여 태양의 영향을 받는 천체들과 공간을 태양계라고 한다고 했어요. 태양계에 있는 천체들은 태양, 행성, 위성, 소행성, 혜성이 있고요. 태양계 행성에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내용의 양이 좀 많았거든요. 반드시 복습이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태양계 행성의 크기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열심히 공부해줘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